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30기 3단계 수료한 이석재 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모태신앙으로 자랐습니다. 모태신앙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사실 그냥 제 의지와는 무관하게 교회에 다니게 됐죠. 어느 날 운전하는데 그 오디오로 어떤 목사님 설교를 듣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모태신앙이 왜 모태신앙인지 아냐. 교회에서 일 시키면은 아, 못해요, 못해. <laughs> 그렇게 얘기한다고, 그게 모태신앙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걸 들었는데요. 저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사실 그렇게 살았고 교회에 주일마다 나오긴 했지만 사실 마흔이 다 될 때까지 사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는 정말 누구보다도 타락한 삶을 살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저를 버리지 않으시고 저를 사랑하시고 그때부터 이제 40대 초반에 이르기까지 여러 차례 이제 고난을 주셨고 그 고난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저를 인격적으로 만나주셨고 또 예수님이 품에 안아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나름대로 주일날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또 성가대도 하고 또 주일학교에서 사역하면서 굉장히 열심히 신앙생활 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살았었습니다. 그러다 지난해 제가 이제 감사하게도 안수집사 피택을 받게 됐고 그 피택자 교육 과정에서 전도폭발 훈련을 반드시 이수해야 된다는 그런 청천벽력 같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laughs> 사실 전도폭발 훈련 같은 경우는 제가 자세히는 몰랐는데 그냥 어떻게 하면 전도를 잘할지 이렇게 이론적으로 교육을 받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사랑방에도 이미 전도폭발 훈련을 하신 분들도 계셨고 해서 저 선기민님한테 물어봤거든요. 이게 어떤 훈련이냐 했더니 굉장히 웃으시면서 잘할 거라고 그렇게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 웃음의 의미는 첫 수업 시간에 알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 복음 전문을 정말 다 외워야 했고 또 제가 나름 바쁘다고 하는 그런 생활 속에 살고 있었는데 그 복음 전문을 외우는 것뿐만 아니라 저는 실제적으로 이렇게 사람들한테 전도를 해야 되는 훈련인지는 몰랐었거든요. 그냥 이론적으로 이렇게 교육을 받는 훈련인 줄만 알고 있었다가 굉장히 좀 당황하기도 했고, 하지만 일단 누구한테 복음을 전해야 될지도 사실 몰랐기 때문에 처음에는 저의 훈련자님을 따라서 관계 전도를 시작을 했어요. 근데 정말 놀랍게도 제가 그랬던 것처럼 아직도 교회에 열심히 나오지만 정말 천국에 간다는 확신이 없는 분들 너무 많으셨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천국에 가야 되는지 그 방법을 정말 너무나 간단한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정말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냥 복음을 듣지 못했던 사람들한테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 내에서 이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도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정말 깨닫게 되었습니다. 복음 전문을 외우는 것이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 외워나가면서 저 역시도 굉장히 많은 단련이 되었습니다. 사실 지금 50년 가까운 삶을 제가 살면서 교회에 계속 나와서 목사님 설교를 듣고 듣고 들었지만 목사님한테는 죄송한 말씀입니다만은 복음 전문을 들으면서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이 하나님의 구속 사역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이 복음 전문을 통해서 저는 사실 깨닫게 되었거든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늦게나마 하나님께서 저를 인격적으로 만나주시고 이렇게 좋은 전도폭발 훈련이라는 기회를 주셔서 제가 알지 못하고 지나갔던 그런 하나님의 구속 사역 전체를 깨닫게 해주신 부분에서 굉장히 감사드렸고, 또 전도폭발을 훈련을 하면서 여러 가지 책을 읽었는데요. 교재에 나온 책, 또 그 밖에 기독교 서적들을 읽었는데 사실 이것 역시도 제 삶을 전도폭발 훈련 이전에 제 삶을 돌아본다면 죽을 때까지 아마 읽지 않았던 책들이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 훈련을 받지 않았더라면 읽을 수 없는 책들을 통해서 정말 많은 은혜를 받았고 정말 큰 저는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3단계 들어와서는 조금 더 어려워졌습니다. 이게 개인 전도를 10번을 해야 되는데 팀 전도는 이제 팀원들하고 같이 하니까 상관이 없는데 1, 2단계 때는 사실 4번씩만 하면 됐기 때문에 제 아들에게 하고 가족에게 하고 <laughs> 이렇게 해서 그냥 횟수만 채웠어요. 근데 10번은 도저히 그렇게 해서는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저녁 시간대 조금 바쁘고 이런 삶을 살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될까 하다가 이제 회사에서 점심시간에 후배들에게 밥을 먹자고 오랜만에 연락을 한 다음에 식사를 한 다음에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사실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거 복음을 잘 안 받아들이는 사람이 접하면 아, 무슨 의도가 있어서 밥을 먹자 그랬구나 이런 소문이 빨리 퍼질 거고, 지금도 아마 저한테 연락 오면 조심하라고 소문이 다 퍼졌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어쨌든 그 과정에서 굉장히 짧은 시간이었지만 오랜만에 만난 굉장히 친하게 지낸 제 회사 동료 후배들하고 점심을 먹으면서 또 복음을 전하면서 실제로 제 얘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를 느꼈고, 또 실제로 결신한 사람들이 반 정도가 된다는 게 굉장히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laughs> 제가 비록 일부 사람들에게는 점심 먹자고 연락 오면 나가지 말라고 얘기 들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여태까지 한 번도 그런 얘기를 해보지 않은 제 사랑하는 동료들 중에 절반이 결신을 했다는 사실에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이제 3단계를 마쳤는데 저희 팀전도도 이제 사실은 1, 2단계 때 팀전도가 10번인데 나갈 용기가 안 나서 사실 관계전도만 하다 보니까 이미 제가 할 만한 사람들은 다 했어요. 교회에서. 그래서 3단계는 10번의 팀전도를 또 어떻게 채우나 고민하다가 저와 함께 파트너가 되신 양호 집사님과 함께 노방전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사실 전도폭발 훈련을 시작하지 않았으면 저는 한 번도 노방전도를 안 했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게 관심도 없었고 그렇게 전하는 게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제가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길에서 노방전도 하시는 분들을 만나면 저렇게 해서 누가 예수님을 믿을까? 저 역시 관심이 안 가는데 저렇게 해서 누가 믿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마 이 훈련을 하지 않았으면 노방전도 한 번도 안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실제로 이 홍제천에 운동하시는 분들, 또 할아버지 할머니들, 정자에 앉아 계시는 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사실 용기가 안 나서 입에 말이 떨어지지 않았지만 말문을 열었을 때 의외로 많은 분들이 제 이야기를 들어주셨어요. 한 번 노방전도를 나가면 한 분, 두 분 이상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고, 저는 그럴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계속 돌아다녀도 한 명도 못 만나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을 했었는데 정말 최소한 한 명 이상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셨고, 또 놀라운 것은 시간을 제가 좀 늦어가지고 기도를 하지 못하고 나가면은 한 15분 동안 한 명도 대상자를 못하다가 우리 양호 집사님하고 우리가 기도를 안 하고 나와서 이런 것 같다고 그 자리에서 기도를 하고 바로 1분 안에 대상자를 만나게 해주신 그런 경험도 <laughs> 있습니다. 참 놀라운 경험이죠. 복음을 듣고 결신을 하신 분들을 만날 때마다 제 마음속에 기쁨이 너무 넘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제 저는 정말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천국에 들어갈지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전도폭발 훈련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저는 남자분들 전도폭발 훈련 꼭 받아보시기를 권합니다. 저 역시도 직업 자체가 좀 바쁜 직업 중에 하나인데 나는 이거는 해당 사항이 없어. 나처럼 바쁜 사람이 이걸 어떻게 해라고 생각을 했던 사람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다가 떠밀리다시피 이렇게 전도폭발 훈련을 막상 시작하니까 의외로 제가 바쁘다고 하면서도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시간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집에서 그냥 멍하니 있거나 회사에서도 멍하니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다는 걸 알았고, 그 시간을 활용해서 복음을 외우고 책을 읽고 또 과제를 하니까 충분히 다 할 수 있었습니다. 용기를 내시고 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시고 한번 훈련을 시작해 보시면 충분히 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수료할 수 있으시도록 도와주시라 믿습니다. 일단 전도 폭발 훈련을 시작하십시오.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감사합니다.